아, 근데 뭔가 유난히 신경 쓰는 거야. 계속 얘를 파봤더니 3, 4년 전에 고백했던 이력이 있었던 거야. 우리 여자친구는 그렇게 기가 세지도 않고 순둥순둥 해가지고 완전 무리다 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니야.
여자의 촉.
필. 어.
여자들의 여섯 번째 감이 있어요.
어.
어.
그게 바로 그 여자의 촉이고 육감이면서.
아. 근데 이건 진짜 어떻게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
아, 이건 진짜 말로 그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돼요.
맞아.
정말로.
이거는 뭔가 촉이라는 단어를 만들어낸 우리나라 한글이 정말 위대한 거야.
네.
아, 맞네, 맞네.
그리고 보통 촉은 나쁜 것만 옵니다.
싸한 느낌?
어.
그거야.
긍정적인 거는 그런 거 있으면은 로또 사야 돼.
아,
<laughs>
야, 그러면 그거는 그냥 돗자리 펴야 되는
그러네.
그치, 그치.
거고.
부정적인 것에서만 촉이 와요. 그런 느낌이 있어.
남녀 관계에서가 가장 그게
당연하지. 어.
발달돼 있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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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두드러진다고 생각해.
어.
그 사람을 아는 만큼 그 능력치가 상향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그리고 그 사람을 신경 쓰는 만큼.
어.
무서울 정도로 정확하고 소름 끼치게 맞아, 그게 또.
정말 웃긴 건 뭐냐면 우리도 소름 돋아.
맞아.
아.
알고 싶지 않지만
<laughs> 뭔가 그 등골이 딱 서늘하면서 뒷목 쪽에서 소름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
아바타야?
뭔가 <laughs> 신경이 뭔가 하나가 팅 하고 뭔가 이렇게
아바타야.
어, 맞아.
뭔가 쓱 지나가는 느낌인 거야.
맞아, 맞아.
어.
아, 근데 걔가 설마 이게 아니라
무서워, 어,
이러면
<laughs> 근데 진짜 이상한
눈빛.
100%야.
게 상대방은 항상 똑같아. 어제와 다를 게 없는데 근데 이상해.
어.
응.
근데 뭔가 오늘 뭔가 있어. 그게 느껴져.
부부의 세계라고 보고 있는데 김희애가 처음에 남편의 외도를 알아차린 게 그 자그마한 머리카락 하나 때문인 거야.
맞아, 맞아, 맞아. 주황 색깔.
음.
아니 근데 솔직히 뭐 머플러에 머리카락이 묻는 거는 뭐 지나가다가 뭐 이렇게 흘렸을 수도 있고.
그럼.
붙었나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가.
어.
그러니까 진짜로 붙었을 때는.
어.
근데 계속 뭔가 신경이 쓰여.
맞아.
우리 여자친구는 그렇게 기가 세지도 않고 순둥순둥 해가지고 완전 무리다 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그거랑 달라.
아니야. 내가
성격이랑 달라. 어.
저번 영상에서도 말을 했어요. 여자들이 뭔가에 대해서 질문을 할 때는 몰라서 하는 게 아니야.
응. <laughs> 여자친구가 해맑게 강아지처럼 오빠 근데 이거 누구야?
다 알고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
이게 더 무서운 거야.
<laughs>
차라리 나 같은 애들은 진짜 심각하게 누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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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 그건 괜찮아. 내가 좀 화가 났으니 내가 풀어줘야겠구나라는 내가 시그널을 준 거야.
근데 누구야? 라고 물어보면은 이때 제대로 말 안 하면 더 조사를 더 깊게 들어가고
이건 진짜 큰일 나는 거야.
응.
나중에 더 후폭풍이 크게 들어오는 거지.
더 세게 들어.
검거해 본 적 있어요, 혹시?
나는 그런 적이 있었어.
검거?
그 남친들 중에 한 명이 여자 사람 친구가 있었어. 되게 오랫동안 친구였대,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고 하고, 아, 근데 뭔가 유난히 신경 쓰는 거야. 계속 얘를 파봤더니 알고 보니까 얘가 3, 4년 전에 고백했던 이력이 있었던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보라면서 가깝게 지내지 말라고. 걔랑 그 여자애랑 같이 친한 남자애가 있었어. 둘이 사귀게 됐대. 셋 술을 먹고 오겠대. 근데 그날 사진이 올라왔는데 그 여자애가 게시물을 올렸어. 자기 남자친구랑 내 구남친을 이렇게 사이에 두고 이렇게 하고 찍었어. 내 남자들 이렇게 해서 올린 거야.
그거는 그냥 전쟁하자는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댓글을 달았지. 어, 아닌데 한 명은 내 남잔데 히히. 걔가 내 거에만 댓글 안 다는 거야. 내 구남친을 소환해가지고 빨리 내 댓글에 댓글 달아. 당연하지? 막 이런 식으로 댓글 달았어. 그것처럼 수많은 여사친들 중에 유난히 이름 하나가 약간 확대돼서 보인다고 해야 될까?
그래. 맞아.
어.
뭔가 거슬려.
약간 이런 뭔가 거슬려.
어.
뭔가 똑같은 말인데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심취했어, 지금.
그 전에 사귀던 남자랑 헤어지고 나서 잘 헤어졌어요. 서로의 앞날을 응원하면서 헤어졌어. 근데 페이스북에 걔가 무슨 게시물을 올렸는데 댓글이 많았는데 그 중에 한 명이 뭔가 유난히 조금 이상해. 거슬려.
근데 글이 특별한 글은 아니었지.
진짜 특별한 게 아닌데 이미 헤어져서 난 상관도 없지만 괜히 사람 심리가 너무 궁금하잖아.
응. 응. 응.
얘는 뭘까? 그래서 추적을 했지. 여기저기. 혹시 언니 얘 알아? 아, 이러는 거야. 왜? 왜? 아는 애야? 했더니 걔가 사실은 나랑 만나기 전에 썸을 탔던 애라는 거야. 근데 나랑 헤어지고 얼마 안 돼서 그 여자를 만나더라고.
어,
이게 진짜 소름 돋는 거야. 무서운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어.
또 우리는 약간 좀 남자들한테만 한정되는 그런 게 있잖아. 근데 나이를 먹으면 가족들한테 한정된다?
어, 그치, 그치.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아들내미 담배 피는 거 그런 촉 있잖아.
어, 아, 방이지.
왠지 오늘은 저 가방을 봐야 될 것만 같고
어,
아,
그런 거 있잖아. 그런 적이 있었어. 우리 오빠가 고등학교 시절에 독서실을 이제 간다고 맨날 해놓고서는 당구장에서 놀고 있었던 거야. 독서실 간다고 돈을 받아서 맨날 당구장에만 갔었던 거야. 독서실 안 끊어놓고.
어.
엄마가 원래 바쁜데 유난 그날따라 도시락을 싸주겠다고. 나 아빠랑 같이 독서실을 그날 간 거야.
아이고,
근데 없네?
난리가 나게.
아이고.
집안이 난리가 났네? 자다가 일어서면 난 애기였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빠가 식탁을 깨부셔놓고 난리가 난 거야. 그 난 보다가 다시 들어갔어.
세상의 모든 여자친구가 있는 남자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인데 웃고 있는 여자친구의 호기심을 조심할 필요가 항상 있어요. 항상 주의해야 되고 쓸데없이 거짓말 하려던가 변명을 한다던가 아니면 그 상대방에 대해서 포장을 한다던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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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아! 진짜 죽여버린다.
포장하지 마!
아, 근데 걔 좋은데 착한 애인데 막 이러면서.
진짜로.
그리고 여자친구가 예쁘다고 하면 무조건 못생겼다 그래.
그렇지 않아.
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더 깊이 들어온 거야. 오빠 생각 말고 주변에서 그 사람 예쁘다고 했냐고까지 물어봐.
아, 짜증나는 스타일이야.
뭐 그런 애들도 있더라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좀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 조심하시고.
그러니까 얘 진짜 무서운 애구나.
조심하자.
<laughs> 조심하자.
안녕, 조심하자.